해사랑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를 사랑하는 해사랑 TV의 해사랑입니다. 오늘은 산과 바다 멋진 풍광을 자랑하고 낚시인들이 엄청나게 찾아오는 곳, 여름에 피서철에 전국에서 많이 찾아오는 상주 은모래 비치, 상주 면사무소 소재지가 있는 동네 멋진 곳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미조면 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설리마을 리조트 콘도 개발 현장이 멋지게 보이고요. 여기 한번 섬 보십시오. 나무섬인데요. 저쪽에도 지금 산발이 방파제를 멋지게 만들어 놓고 내일이 토요일인데 지금 낚시인들이 여기저기 손맛을 보시기 위해서 많이 나오셨네요. 저기 한번 보십시오. 전부 낚시인들이 많이 오셨고 여기 선상 낚시로도 유명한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섬들이 막아주고 바람막이, 파도막이가 아주 잘 되어 있고, 저쪽에 한번 보십시오. 저쪽으로는 배들이 가까이 배를 대 가지고 감성동, 우럭, 볼락낚시 유명한 곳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내일이 토요일인데요. 오늘 금요일인데 지금 관광객들이 피서철도 아닌데도요. 벌써 지금 오후에 지금 많이 지금 오셨네요. 아이고, 여기는 불가사리를 많이 지금 잡아놓고 처리해 놓았습니다. 이 못된 녀석들을 박멸해야 되겠습니다. 자, 저 위쪽에 한번 보십시오. 남해도 금산 38경 650m, 금산 보리암 암자가 있는 유명한 바위산, 작은 설악산 같은 모습에 금산이 우뚝 솟아 있고요. 저기에서 내려다보면 상주 해수욕장 이 은모래 비치가 멋지게 250도 각도 풍광을 잡을 수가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도 제가 한 바퀴 돌면서도 지금 바다 풍광이 보이지 않습니까? 앞에 섬들이 쫙 막아주고 곳곳이 지금 갯바위로 되어 있고요. 방파제와 함께 뭐 뒤쪽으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정말 여기는 너무나도 설명이 필요 없고 낚시인들 하면 다 아는 곳이고 전국에서 여름철에 특히 많이 찾아주는 그런 상주 은모래비치, 넓은 은모래 해변을 자랑하는 경상남도를 대표하는 그런 해수욕장 은모래비치 해변이 되겠습니다. 배들이 살랑살랑 왔다 갔다 하고 내일 주말을 맞이해서 금요일 오후에 낚시인들이 손맛을 보기 위해서 많이 나왔습니다. 벌써 선상 낚시들이 앞에 지금 나무섬이라고 하거든요. 저기는 뭐 상여도도 있고 나무섬, 저 앞으로 나가면 소치도, 세존도라는 유명한 그런 구멍난 섬이 있습니다. 그 세존도는 금산 정상에서 쌍홍문이라는 그 용굴바위, 거기에서 세존도 모습을 맑은 날에는 서로의 구멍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날이 쉽지가 않은데 오늘 날씨도 약간 흐리고 바람과 파도는 그렇게 없는데요. 조용하면서도 낚시인들이 찾고 있습니다. 여기는 너무나 유명하고 전라남도 지역에서도 순천, 광양, 여수 그쪽에서도 남해대교, 노량대교를 이용해서 많이 들어오시는 그런 관광지로 유명하고 선상낚시, 갯바위 낚시, 여름철에 피서객들이 모래 찜질을 하고 해수욕을 즐기는 그런 현장에 제가 와 있습니다. 앞으로 7월달, 8월 초순, 중순까지는 많은 피서객, 관광객들이 다녀갈 것입니다. 오늘 유명한 남해 금산을 배경으로 해서 강폭의 바다와 갯바위 모습을 멋지게 담고 어촌마을에 이런 배들이 정박해 있는 모습들 너무나 보기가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해설입니다. 감사합니다.